안녕하세요. 주권선교사 방송입니다. 주권선교사 방송은 철저한 신앙, 소명을 따르는 삶을 전합니다. 오늘은 모든 상황에서 감사하는 일이 가능할까라는 제목으로 죠나단 가이스의 글을 소개합니다. 한 형제의 묵상과 고백이 우리 삶에서도 또 다른 힘 있는 간증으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2006년 1월, 나는 삶의 좌절을 제대로 맛보았다. 15개의 지원서가 모두 거절당했고, 인간관계엔 균열이 생겼으며, 미래에 대한 전망도 점점 사라져갔다. 마치 누군가가 내가 서 있는 발판을 뒤흔들어 놓으려고 하는 것 같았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는 바울의 요구는 이 시기에는 그냥 비꼬는 말로만 들렸다. 다음의 이야기를 내가 접하게 되기까지는 말이다. 늙은 운둔자가 있었다. 그는 항상 하나님의 길에 대해 불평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자신을 잠잠하도록 만드는 한 꿈을 꾸었다. 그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났다. 하나님의 사자는 그에게 동행할 것을 요구했고 그들은 친절하게 반겨주는 한 집으로 갔다. 그 집주인은 이렇게 말했다. 오늘은 <laughs> 정말 기쁜 날입니다. 저의 원수였던 사람이 저와 화해를 하고 친목의 표시로 금잔을 보내왔습니다. 다음 날 은둔자는 하나님의 사자가 그 금잔을 훔쳐가는 것을 보았다. 조용히 하시오. 이것이 하나님의 길입니다. 라고 하나님의 사자는 말하였다. 곧 두 사람은 다시 다른 집에 도착했다. 인색하기로 소문난 그 집 주인은 뜻하지 않은 손님들을 저주하며 그들에게 아주 못되게 굴었다. 우리는 다른 데로 가야겠습니다. 라고 하나님의 사자는 말하며 그 주인에게 금잔을 주는 것이 아닌가. 은둔자는 항의를 하려고 하였다. 조용히 하시오. 이것이 하나님의 길입니다. 저녁에 그들은 슬픔에 잠긴 한 남자의 집에 도착했다. 그의 모든 일은 전혀 진척이 없었고 항상 불행을 만났다. 하나님께서 도우실 것입니다. 라고 하나님의 사자는 말했다. 그리고는 그 집을 떠날 때 집에 불을 붙이는 것이었다. 그만하세요! 라고 은둔자는 소리쳤다. 조용히 하시오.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길입니다.
셋째 날, 그들은 자기 자신 속에 침잠해 있는 어두운 남자의 집으로 갔다. 그는 오로지 자신의 어린 아들에게만 친절했다. 그를 사랑했기 때문이다. 다음 날 그들이 길을 떠나려 할 때 그 남자가 말했다. 저는 당신들을 배웅하지 못하지만 대신 제 아들이 다리가 있는 곳까지 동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를 살펴주세요. 하나님께서 그 아이를 보호하실 것입니다. 라고 하나님의 사자는 대답했다. 그리고 그는 그 아이를 다리 아래 강물 속으로 던져버렸다. 이 악마 같은 위선자! 은둔자는 울부짖었다. 이것은 하나님의 길이 아니야. 그 순간 하나님의 사자는 하늘의 광채로 빛나는 천사의 모습으로 변하였다. 들으시오. 그 금잔에는 독이 묻어 있었습니다. 제가 그 친절한 사람을 구한 것입니다. 그러나 인색한 사람은 죽음에 이르렀습니다. 그 불쌍한 사람은 자신의 집을 재건하면서 보물을 찾게 될 것이며 모든 곤경에서 벗어나게 될 것입니다. 제가 강물에 던졌던 아이의 아버지는 사악한 죄인이었습니다. 그가 양육했던 아이는 결국 살인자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아이를 잃음으로 아버지의 마음은 회개에 이르렀고 아이는 보호를 받으며 잘 있습니다. 보십시오. 이제 당신은 하나님의 지혜와 의의 한 단면을 보았습니다. 앞으로는 하나님의 숨겨진 다스림을 존중하도록 하시오. 내가 겪은 일들을 정리하기 위해 어느 주말 나는 일상을 벗어나 익숙한 환경과 사람들로부터 떨어져 혼자만의 시간을 가졌다. 이 조용한 시간 동안 성경을 뒤적이면서 몇 달 전에 끼워두었던 한 장의 쪽지를 발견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하나님의 뜻이다. 그것을 본 나의 첫 생각은 다음과 같았다. 하나님, 진담은 아니시겠죠? 어떻게 내 처지에서 감사하다고 말하겠습니까? 그곳에 머무는 동안 나는 내가 왜 감사할 수 없는지에 관해 생각했다. 그리고 서서히 내가 본래 내게 속한 것이 아닌 온갖 권리들을 내 삶을 위해 요구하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깨닫게 되었다. 예를 들어 직업교육에 대한 권리, 건강에 대한 권리, 좋은 관계들에 대한 권리, 혹은 부에 대한 권리를 나는 요구하고 있었다.
사람들은 세상의 모든 권리가 자신에게 있다고 믿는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전혀 권리가 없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오직 한 가지 유일한 권리만을 갖고 있을 뿐이다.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리이다. 다른 모든 것들은 그것이 일자리이건 가정이건 돈이건 모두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다. 하나님은 어떤 권리도 침해하지 않으신다. 우리에게 재산이 없다면 단순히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을 뿐이다. 비록 우리가 그 이유를 당장 이해할 수 없더라도 말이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우리에게 선을 이룬다고 약속하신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의도를 갖고 계신다. 정말이다. 이것을 통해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은 전혀 새로운 의미를 갖게 된다. 우리는 선물을 받을 때 진짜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다. 그리고 받지 못한 선물들에 대해서도 감사할 수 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의도로 그렇게 하심을 확신할 수 있기 때문이다. 내 형편은 그 주말 이후 그다지 변하지 않았다. 오히려 반년 후 나는 30번의 지원서를 보냈고 30번의 거절을 당했다. 그러나 나의 개인적인 입장은 이 깨달음을 통해 근본적으로 변화했다. 그래서 마지막 거절을 당한 후에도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가능했다. 만약 하나님이 그러한 상황들에서 우리를 실망시키시는 분이시라면 하나님이 아닐 것이다. 약 2년 후 나는 전혀 생각지도 못하게 한 대학에서 공부할 수 있게 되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일은 가치 있다. 어쨌든 나의 경험은 항상 그랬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결코 실망시키시는 법이 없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